당진 영탑사의 위치와 지형지세를 표시한 지도들이다. 주차장에서 보는 영탑사 입구의 풍경이다. 고찰이어서 그런지 오래된 느티나무들이 많다. 길을 따라 올라가면서도 주변의 풍경을 즐겨본다. 영탑사는 창건 연대가 정확하지 않으나 통일 신라 말기 도선국사가 창건하였다고 전해진다. 그리고 고려 후기 보조국사 지눌이 중수하였다고 한다. 영탑사 경내를 둘러본다. 대웅전이다. 대웅전은 본래 없었으나 1990년에 새로 완공한 것이라고 한다. 대웅전은 명당자리에 자리 잡고 있다. 명당자리에 위치한 7층 석탑, 유리광전, 요사채, 산신각이다. 정면에서 보는 대웅전이다. 대웅전 안으로 들어가 본다. 정면에서 보는 불단이다. 대웅전 내부도 둘러본다. 대웅전 안에는 범종이 있다. 이 범종은 1760년 2월 충남 예산군 덕산면 상가리에 있던 가야사에서 만들어졌다. 흥선 대원군에 의해 사찰이 불탔을 때 가야사 승려들이 금동 삼존불 등과 함께 영탑사로 옮긴 조선시대 동종이라고 한다. 서울 봉원사 염불당에도 이와 같은 범종이 있다. 대웅전 앞에서 보는 새로 건축한 비로전이다. 비로전에는 보물인 금동 비로자나불 삼존 좌상이 봉안되어 있다. 대웅전 앞에서 경내를 둘러본다. 명당에 위치한 유리광전 등이 보인다.
대웅전은 신술자의 을진향이다. 대웅전 뒤를 살펴본다. 영맥은 신설 입수맥으로 들어오는 수토국의 관대 입수맥이다. 산신각이다. 명당자리에 있는 산신각 주변부터 둘러본다. 산신각 내부다. 산신각에서 보는 경내 풍경이다. 명당자리에 있는 요사채로 내려가는 입수 영맥이다. 명당자리에 있는 요사채다. 유리광전에서 보는 경내의 풍경이다.
명당자리에 있는 유리광전이다. 유리광전 내부에는 고려시대에 자연 암석에 만들어진 약사여래상의 마애불이 안치되어 있다. 전설에 따르면 무학대사가 이곳 바위 위에 약사여래상을 새겼다고 한다. 약사여래는 동쪽 정유리 세계에 살면서 인간의 질병을 치료하고 재앙을 없애며 현세의 행복과 즐거움을 이루게 하는 부처라고 한다. 유리광전 내부다. 7층 석탑을 지나 유리광전으로 내려오는 입수 용맥을 살펴본다. 명당자리에 있는 7층 석탑과 안내문이다. 이 탑은 기단부 없이 암반 위에 세워진 석탑이다. 5층만 남았던 것을 1911년 신도들이 다시 7층으로 복원하였다고 한다. 7층 석탑 우측에서 지형과 형세를 살펴본다. 내려오는 용맥 위에서 7층 석탑 주변을 살펴본다. 7층 석탑에서 내려다보는 경내 풍경이다. 7층 석탑 좌측에서도 입수맥을 살펴본다.
유리광전의 주변 풍경이다. 마지막으로 경내를 둘러본다.